와룡동 318번지 주차장에 차를 주차합니다.
안녕하세요. 와룡산 산행을 하기 위해서 와룡산 주차장에 왔습니다. 용두공원 주차장은 찾기 쉬웠지만 납골당 주차장은 겨우겨우 찾았습니다. 자, 와룡산으로 가보겠습니다.
아우, 동백꽃. 오, 너무 예쁘게 폈어. 아유, 입니다. 바닥에 떨어진 버스 정류장 옆에 오른쪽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카네이션 같은데.
여기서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이제 와룡산 올라가는 입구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와룡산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천왕봉 올라가는 길. 요 세 갈래 중에서 중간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가 등산로입니다. 예쁘게
상사바위 도암재 방향으로 계단을 따라 올라갑니다.
상사바위 도암재
오른쪽은 청룡사 방향입니다. 처음부터 경사지고 가파른 길을 계속 오르게 됩니다.
돌이 굴러내려진 너덜길입니다. 여기가 무슨 도암재인가? 거기 모양이네요. 요리 올라가는 것이 상사바위 올라가는 길. 상사바위 갔다가 내려와서 여기로 새섬봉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상사바위로 올라가세요. 암벽 타는 곳은 위험해서 가면 안 돼요. 올라가는 길. 아유, 예뻐.
<laughs>
맨날 밑에서 보이는 사람이. 아유, 예쁘다.
오, 멋있다. 상상으로 보여. 여기 와야 돼. 바람이.
아, 이끼 동무들.
바위 엄청 크네 진짜. 아, 멋진 바위하고.
오, 응.
예쁘지? 아, 바다네.
바다.
바다지? 이리 올라가면. 응. 이런 진달래가 예뻐. 야, 암벽 타네.
예비군
아래는 아무것도 안 보이고.
와.
여기는 어딘고?
와,
위험. 여기는 암벽 타는 곳입니다. 우리는 암벽 타는 곳은 안 가고 다시 천왕봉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내가 상사바위겠지. 비 오는 소리. 아유, 예쁘다. 바위와 어우러진 진달래와, 야, 안개구름. 아유, 예쁘다. 아, 예뻐. 아싸.
625.
천왕봉 정상입니다. 야, 드디어 천왕봉이네.
625. 드디어 왔네. 그렇게 헤매다가.
아유, 예쁘다. 아유, 여기 예쁘다. 벌 있네. 이야, 여기 길이 있는데 못 가게 해놓은 길이야.
와룡산 천왕봉입니다.
내려가는 길입니다. 이제 천왕봉에서 내려와서 이제 참 예쁜 길입니다. 근데 바위가 아주 어마어마하네요. 자, 새섬봉으로 가고 있습니다. 새섬봉 1km. 여기는 도암재.
이거 봐. 지금 우리 한 1km, 4km.
도암재에서 새섬봉, 새섬봉에서 새섬봉 가서 새섬봉 갈림길에서 이렇게 내려와도 되잖아요. 비가 오니까.
그래.
새섬봉 올라가는 길인데 어마어마한 돌탑이 나옵니다. 돌탑을 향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쪽 또 있나 봐. 대단하다, 대단해.
뭔가 사연이 있어서 썼던 것 같아요.
어마어마한 무슨 너덜지게 같다. 창창해가지고.
밧줄 잡고 올라가는 구간입니다.
시작이 센데?
새섬봉 올라가는 길입니다. 정말 가파르고 바위가 자, 도암재에서 0.5km 왔고 새섬봉은 400m 가면 됩니다. 저 위로 올라가면 왕관바위가 있다고 해서 구경하고 가겠습니다.
일로 가도 돼요?
왼쪽으로.
그래? 잠깐만. 어머, 그런 누워가 발 올리고 <laughs> 발 모으고 하면서.
엄청 예뻐요. 그치? 그런 거 해야 되는데.
아, 이쪽도 길은 있는데 등산로가 아니라, 아, 내려가는 길이구나.
우리 올라온 길이야.
등산로가 아니라도 좀
여기가 왕관바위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진짜 왕관인지 아닌지.
밑에서 봐야 될 것 같아. 밑에.
왕관바위보다는 진달래가 더 예쁘네요. 왕관바위 옆에 피어있는. 400m만 가면 새섬봉입니다. 야, 저 위에 멋있네. 바위길. 요렇게 가는 게 옛날에 다녔던 얘기잖아. 야, 힘드니까 쉬었다가 쉬어. 바위 사이로 계단을 만들어 놓은 거네요.
와, 이 바위 진짜.
아니, 오른쪽도 봐.
이게 연결된 건가 봐.
연결된 거 사이에다가 길을 만들어 놨어요.
이걸 어떻게
올라오면 내가 제가
지나가고 뒷모습 찍어줄게.
너무 멋있어.
와,
야,
야, 저기서부터 여기.
이 바위가 어마어마한 바위야. 이거 만 바위.
그러니까 어마어마해야.
야, 와,
멋있다.
너무 멋있어요.
응. 멀리 있는 것 같아.
여기 진짜 보면서.
이렇게 사이로 올라가거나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다가 왼쪽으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꺾어져서 저렇게 틀면 <laughs> 저런 식으로 간다고.
아유, 예쁘네.
갈 수 있을 것 같아.
하나 둘, 어서 치포 잡아야지.
무서워.
하나 둘, 하나 둘.
임무 완수.
아이고.
미션 클리어.
자, 다시 이제 큰 암반을 지나서 또 너덜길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낙석주의. 돌이 흘러내릴 것 같아요. 와, 여기가 그 암봉 정상이야. 이렇게 옆에 여기 리본이 있어요.
그 리본은 너무 무섭게 달려있네.
13일이 어느 날 올라갈 거야.
응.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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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내 발로 사줘.
아니, 이 사진이 이게 멋있어 지금. 안개 속에 구름 속에 있는 게.
안개 속에서 그냥 올라오는 달래와 함께하는
응. 오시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진달래 동산인데 여기 정말.
암릉.
그러니까.
새선봉을 향해서 가겠습니다. 봉우리가 새선봉일까요? 예. 새선봉이 이제 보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안개에 쌓여서. 이야, 어마어마하네.
저기 뭐 표지판 같은 거 있다고.
어디? 저기 뭐 있어?
왼쪽으로.
왼쪽으로. 조심해, 조심해. 너무 여기서 보여. 너무 아찔해 보여. 진달래 너무 예쁘고. 응, 너무 좋은 자리인데?
비 안 맞고 딱 좋구만.
충무김밥하고
석박지 같은 거 아니야?
석박지랑 어묵 무침. 점심을 먹고 맛있는 커피로 입가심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찍히고 있는데? 어떡하지?
저 밑에는 밥터로 너무 멋있 좋고요. 이제
<laughs> 찍어서.
밥 먹여놨더니 아주
그러니까 밥
막 힘을 막
헛숨만 하고.
먹여놨더니만은 비 안 맞는 데서 밥 먹여놨더니만은 위험한 데로만 자꾸 가네.
쓰네. 그 위로 올라갈 거야?
아니?
일로
아니야.
올라가.
올라가요. 일로 넘어가면 여기.
아니야. 옷 벗고 있습니다.
옷을 벗었습니다.
이불을 다 적셨습니다. 아니, 옷을 홀딱 적셨습니다.
옷도 다 적셨습니다.
배낭도 홀딱 적셨습니다.
다 젖었습니다.
<laughs>
<laughs> 홀딱년입니다.
야, 길이야.
저 앞에 언니가 저 바위를 탄답니다. 아닌가 봅니다. <laughs>
조금 위험한 길도 안 가고 여기 올라가도 되는데.
그러니까 가라고.
안 돼. 걸리 내려올 데가 없어.
그래? 진짜야?
응.
그래, 그럼 안 가야지.
것 같아.
응? 어머, 어? 저 올라가기 더 쉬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가 더 쉬웠을 것 같아.
아유, 완전
등산 배지 획득을 축하한대요. 이런 계단도 올라가고 저 계단도 올라가고 약간 방수가 돼서 생각하고.
이쪽 바위 특이하다.
와, 진짜 못 내려왔네. 자기들이 여기 앉아서 먹어야 되겠네. 여기 예쁘네. 정상이네. 새선봉 정상.
우리가 이 길로 올라왔습니다.
오.
어머! 어머! 진짜 멋있네 여기. 아, 진짜 멋있는데 진짜 안 보이는 게 너무 안타깝다. 와, 좋네. 와, 정말 멋있다. 새섬봉 801.4m네.
네, 뭔 얘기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와룡산 새섬봉. 와, 먼 옛날 와룡산이 바닷물에 잠겼을 때 이곳에서 새 한 마리만 앉을 수 있었다 하여 새섬봉이란다.
너무 이쁘네. 새섬 그러고 나니까. 너무 빨리 찍었어.
아니, 이건 저 약간 노출을 본다고.
아.
이제 새섬봉 삼거리로 내려가겠습니다. 민재봉을 갈지 안 갈지는 일단 내려가 보고 판단하겠습니다. 비가 안 그치네요. 비가 그쳐야 될 텐데 내려가야 될지 산행을 해야 될지 고민입니다. 민재봉 가는 길입니다. 민재봉을 갈지 삼거리에서 내려갈지. 새섬바위고 도암재에서 1km 왔고 민재봉까지는 1.6km입니다. 우리는 이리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새섬바위입니다. 이쪽이 민재봉 가는 길. 너무 좋습니다. 너무 예쁘게 피어있는 진달래. 아유, 비 맞아서 너무 예쁘네. 아유, 생강나무 너무 예쁘네. 아유, 예쁘다. 생강나무가 너무 예쁘게 활짝 피어 있습니다. 아이고, 예쁘라. 저쪽이 다 진달래 길인데 얘들만 예쁘게 피었고 아직 나머지들은 덜 피었습니다. 다 피우자 이러면서. 새섬봉에서 900m 왔고 민재봉까지 0.7km입니다. 이리 가면 출입 금지 구역입니다. 들어가지 말라고 하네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시 민재봉으로 다 가겠습니다. 얼레지 군락지입니다. 얼레지 지금 꽃은 안 폈지만 다 봉오리 고개 숙이고 있네요. 헬기장.
민재봉 올라가는 길. 남덕유산도 보이고 지리산도 보이고 금오산 뭐 다 보이네.
금오산도 보이네.
민재봉 799m입니다.
민재봉이 제일 그거구만.
제일
우도도 있고 수우도도 있나 봐.
아, 진짜 작은 섬이구나.
욕지도 바로 옆이네, 수도.
아.
민재봉에서 용두마을로 하산해서 우리는 와룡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laughs> 제발 날씨 좀 좋게 해주십시오. <laughs> 우리가 가는 길을 배웅하고 있네요. 아유 예쁘다. 아유 예뻐.
여기는 용두마을 갈림길입니다.
이건 용두마을 갈림길입니다.
여기서 하산했는데 너덜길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민재봉에서 800m 왔고 우리는 용두마을로 안 내려가고
기차바위 쪽으로 좀 더 가서 하산하여야 할 것 같습니다.
와룡마을로 가겠습니다. 갑니다. 어마어마한 너덜길입니다.
길이 잘 보이지 않아서 바위에 노란 화살표를 따라 길 찾아서 내려왔습니다. 약 2km를 이런 바위 너덜길 사이로 비 맞으면서 내려왔습니다.
목련이 너무 예쁘게 피네.
여기는 청룡사입니다. 목련이 너무 예쁘게 피었습니다.
저는 와룡산의 모습입니다.
저 멀리 우리가 걸어온 와룡산의 모습입니다. 너덜길이 너덜너덜 보이고 있습니다.
너덜너덜 바위 너덜길 하나도 보이네요.
비오는 와룡산 너무나 멋지게 산행하고 하산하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산행에서 뵙겠습니다.